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뉴스를 읽어주는 박팀장입니다. 음, 며칠 전부터 추가 대책이 나온다는 얘기들이 계속 나왔었죠. 어, 오늘 국토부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어, 투기지역과 어, 투기과열지구 지구와 조정대상 지역이 거의 경기도 전, 거의 전 지역에 지금 됐고요. 규제지역이. 그리고 청주나 대전도 들어갔습니다. 어, 상승률이 상당히 높았, 높았었거든요. 어, 뭐, 그 중에 하나로 보게 되면은 부동산 법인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컨설팅 쪽으로 좀 유명하신 분들이 많은 사람들을 몰고 다니면서 아파트를 많이, 주택 같은 걸 많이 매입을 했습니다. 그런 부분이 많이 상당히 작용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 그 국토부 발표한 내용들을 보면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토부가 발표한 내용 중에서 이제 주택시장 안정화라는 그 제목을 해서 네 가지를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어, 첫 번째가 과열지구 투기수요 유입 차단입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내용이 조정 대상 지역과 투기과열지구가 지정됐습니다. 그 이제 그런 내용들이 있고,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같은 경우는 어, 전에는 오월 달에 그 뭐 유휴, 유휴부지 이제 그 이제 개발을 한다고 해서 용산 정비촌 구역이 나왔더니 사람들이 뭐 지방에서 많이 올라온다는 그런 얘기들이 있고 금액들이 상승하다 보니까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냈거든요. 이번에도 그 잠실 그 이제 스포츠 그 관련돼서 그 이제 그게 통과가 됐고 착공이 됐고, 그 다음에 삼성 거기 그 현대차 그룹 쪽에 들어온 게 있잖아요. 그 그쪽에 들어온 그, 그 부가가치가 거의 백 조 이상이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근처에 있는 아파트나 주택가격 상승을 하다 보니까 그쪽 쪽에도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지정이 됐고요. 뭐, 뭐 거래실세 조사 체계를 강화시킨다는 내용. 어, 일단 보통 이제 투기, 그러니까 조정, 규제 지역이죠. 보통 삼억 이상이면 이제 그때 자금 조달 계획서인데 삼억 미만도 자금 조달 계획서. 즉, 전체적으로 일단은 뭐 집을 살 때 담보대출을 받게 되면은 자금 조달 계획서를 내야 됩니다. 그런 내용들이 이 부분이다 보니까 좀 중요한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좀 이해를 못 하시는 부분, 우리가 이제 제일 좀 피부에 와닿는 게 이게 첫 번째고요. 나머지는 이제 재건축 안전진단과 이제 법인, 어, 이제 투기수 이제 근절하겠다는 내용과, 그 다음에 십이월 십육일 대책 이후에 계속 이제 후속 조치를 발표했잖아요. 그걸 어떻게 추진할 건지의 내용인데, 그건 좀 여기 있으니까 일 부와 이 부로 나눠서 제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기 과열지구랑 조정 대상 지역은 유월 십구일부터 효력 발생됩니다. 그러니까 내일 모레 목요일부터 이제 발생되는 거죠. 어, 보시게 되면 경기도 여기 이런 이 지역 빼놓고는 지금 다 발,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더 깊게 들어가서 보게 되면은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벌써 찾아봤을 거예요. 저는 이거보다 더 중요한 내용을 좀 이따 설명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어, 보시게 되면 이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어, 여기 저는 그 양주 쪽에 들어갈지는 몰랐습니다. 네, 양주도 들어갔고, 그 다음에, 어, 좀 더 큰 거는 인천에 있는 연수, 남동서. 어, 연수 같은 경우는 이제 송도가 있는 지역인데요. 거기 이제 지텍스 노선이 들어오잖아요. 이쪽이, 어, 아파트 청약이 상당히 그 치열하고요. 그 가격 상승도 상당히 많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도 이제 많은 그 투기 수요들이 몰리다 보니까 어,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니라 이제 투기 과열지구로 완전히 이게 들어갔기 때문에, 아, 이쪽에 만약 투자하신 분이라고 하면은 좀 많이 그 저기 계획을 조금 많이 수정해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이제 사람들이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는데요. 어, 인천 지역 같은 경우는 비규제 지역이다 보니까 보통 사람들이 그 청약을 넣습니다. 왜냐면은 육 개월 지나면 전매 제한이 풀리기 때문에 팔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그거고요. 어차피 이건 유월 십구일부터 시행되는 거기 때문에 유월 십구일 전에 모집 공고한 부분, 부분은 전매 제한 육 개월 지나면 팔 수가 있습니다. 단 이게 헷갈리는 게 뭐냐면은 이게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됐기 때문에 나중에 이거 팔지는 않고 만약 들어가게 된, 된다고 하면은 칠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나오는데 투기과열지구는 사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조정 대상 지역은 오십 퍼센트인데 칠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가 주는 게 인천입니다. 그냥 간단하게 한 예를 들면 인천 연수 송도에 청약해서 당첨되신 분들은 엄청나게 지금 압박감을 다가올 거예요. 왜냐면 대출 삼십 퍼센트 이상 더 못 받습니다. 그런 부분을 일단 수정이 돼야 되니까 빨리 계획을 따로 짜셔야 될 것 같습니다. 서울에 투자하신 분들은 대부분 이제 다 아실 거예요. 그냥 십이월 십육일 대책부터 계속 나왔는데 좀 이렇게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어요. 투기 과열지구랑 조정 대상 지역으로 포함되면은 어떤 부분이 있는지, 뭐 고가주택 구억 이상 넘어가게 되면 십억, 뭐 자, 주, 주택담보대출 금지 구억 이상 넘어가면 엘티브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서울권이고 경기도권 같은 경우는 그 정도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거기는 좀 피부에 와닿지 않아서 그 외쪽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음, 주택담보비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비규제지역이 칠십 퍼센트였는데 그 외, 뭐, 뭐 경기도 양주 같은 경우도 비규제지역이었습니다. 그게 이제 그 조정 대상 지역으로 갔기 때문에 칠십 퍼센트가 아니라 오십 퍼센트 가는 거고요. 인천 송도 같은 경우는 칠십 퍼센트인데 사십 퍼센트로 껑충 뛰어버렸습니다.
되게 중요한 부분이니까 이거는 아셔야 되고요. 요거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아실 거예요. 근데 이거 있습니다. 아직도 이게 헷갈리신 분이 있는데 일 주택 비과세는 보통 비규제지역은 이 년 보유만 하면 돼요. 인천 송도를 이제 예를 들면, 근데 여기 투기 과열지구로 들어갔기 때문에 이 년 거주까지 들어가야지 비과세가 됩니다. 나중에 입주하고 나서요. 그 전에 판다고 하면 당연히 세금이 붙겠죠. 그리고 좀 헷갈리는 부분이 이쪽에도 있어요. 일시적 이 주택 비과세인데 비규제지역에 있을 때는 삼 년 이내에 주-, 예, 파-, 매도하면 되는데, 매도하면 됩니다. 제가 예전에도 한번 그 유튜브에 올린 적이 있는데, 어, 비규제지역에서 조정 대상 지역으로 가던가 조정에서 비규제로 가던가 비자만 들어가게 되면 삼 년 이내에 양도하면 됩니다. 근데 조정에서 조정으로 가게 되면 일 년입니다. 일 년. 이런 부분이 조금 혼돈이 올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좀 감안하시고요. 그리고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가 있습니다. 비, 비, 비규제 지역은 아닌데 이제는 그 아시겠지만 유월까지는 한시적으로 어, 배제해 줍니다. 그 십 년 이상 보유한 사람한테 그 한시적으로 장특하면서 이제 배제를 해주는데, 제가 전에도 한번 그 제가 처음에는 뉴스 브리핑을 많이 했었는데 좀 미흡한 부분이라 제가 그거는 조금 비공개를 돌렸는데, 그때 제가 좀 많이 말씀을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유월 달까지 한시적으로 배제하기 때문에 유월 정도 가게 되면 지금처럼 아파트, 아파트나 주택 가격이 상승되면은 거의 나올 확률이 높다 하는데 이렇게 크게 나올 줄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양도세 중과될 때는 그래서 이제 법인으로 많이 갔어요. 보통 이제 그 이제 그 유월 지나게 되면은 어 조정 대상 지역에, 그러니까 규제 지역에 두 개를 두 채를 가지고 있으면은 사십이 퍼센트에서 오십이 퍼센트까지 갈 수가 있고요. 세 채 있으면 이십 퍼센트에서 육십이 퍼센트까지 갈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좀 알 수 있는, 알아야 되는 부분도 하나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삼억 이상 자금 조달 계획서 신고 의무가 있었는데, 이것도 투기 지역, 그러니까 규제 지역이죠. 투기 과열지구나 조정 대상 지역은 삼억 미만도 들어갑니다. 이런 부분만 알아도 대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디테일한 거 설명드리는데, 지금 제일 중요한 부분은 이 부분이 헷갈리기 때문에 어차피 투기 과열지구와 조정 대상 지역 들어갔습니다. 근데 그 부분에서 알맹이만 알면 되고요. 나머지 부분은 디테일을 하나씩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서 좀 헷갈리는 부분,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는 조금 더 디테일 한번 설명드리고 나머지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사람들이 이제 좀 헷갈려하는 게 다주택자분들은 양도세 중과할 때 비규제냐 조정 투기냐 좀 틀립니다. 비규제 지역이 있을 때는, 어, 다 가지고 있으면 장특 적용이 되는데 조정이나 투기 있을 때 안 됩니다. 당연히 다주택 안 되죠. 근데 이게 양도일 기준으로 보는 겁니다. 양도일 기준으로 내가 여기 비규제 지역에 가지고 있냐, 조정 대상 지역에 갖고 있냐 해서 바뀔 수가 있죠. 이번에요. 이번에 거기 포함, 조정이나 투기 지역에 포함된 지역이 있을 거 아닙니까? 전에는 두, 이게 아니었는데 포함되면 이게 장특 적용이 안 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좀, 요런 부분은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되고요.
뭐 이 부분은 좀 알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 좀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조정 대상 지역인 주택을 가지고 있으면 중과 십 퍼센트, 삼 주택이면 이십 퍼센트 아시죠? 가산세. 대신 유월까지 십 년 이상 양도시 중과 배제한다는 건 뭐 관련된 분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요때 제가 이게 일월, 이월 때 설명드렸을 때 요때쯤 이때쯤 오면은 좀 규제가 더 들어가지 않을까, 만약 붐이 더 심해지면. 근데 그 중에 거의 그 퍼센티지를 많이 차지하신 분들이 부동산 법인, 그리고 몰고 다니면서 저기 많은 그 사재기 하신 분들, 이분들이 거의 많은 퍼센티지를 차지합니다. 이번 규제에 어떤 분 많은 그거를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많이 헷갈려하는 부분이 이겁니다. 임대주택이 주택수 포함되냐? 조정 대상 지역에 있을 때 포함이 됩니다. 근데 이게 부분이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저도 가끔씩 헷갈리면 저도 찾아봅니다. 제가 세무사가 아니다 보니까, 이쪽에 전, 전담이 아니다 보니까 누가 이제 고객분들이 와서 사무실에 와서 물어봐요. 저도 물은 분 있으면 찾아보고 저도 세무사하고 상담을 합니다. 이런 부분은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잘못 알고 팔다가는 양도세 중과가 돼서 세금이 더 많이 나옵니다. 이런 부분은 조심스럽게 다, 다가가야 되기 때문에 세무사분 혹시 중개업소에 갔는데 자신있게 해도 그, 그분한테 책임지라고 할 수가 없어요. 세무사분들한테 상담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런 부분은 이 주택 이상의 종부세는 추가 과세가 됩니다. 이런 부분을 알고 다가가셔야지 조정 대상 지역에 포함되던 투기과열지역에 포함되던 나중에 팔 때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뭐 한 채 갖고 있으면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안 그런 분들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만 조심하시면 충분히 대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다른 부분은 첫 번째 아까 보여드린 목차에서 어 일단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용하고 주택담보대출 어떤 내용들이 강화가 되는지 그것만 설명드리고 일 부는 마무리하고 이 부는 전체적인 거 나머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이제 송파 이제 잠실이나 어, 여기 그, 얼, 요즘 삼성동 그 현대자동차 그룹 그쪽에 많이 핫하잖아요. 그쪽 지역이 지금 인근 지역의 주택 가격이 많이 상승이 됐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얼마 전에 그 서두에 말씀드린 거 용산 정비창 구역 있잖아요. 거기 같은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 됐잖아요. 이게 지금 인근 지역 매수 심리 과열 심리 우려에서 주택거래 토지거래 허가 구역을 해, 지정을 했습니다. 이게 유월 십팔 일, 유월 이십삼 일부터 효력이 발생됩니다. 솔직히 이 부분은 크게 와닿지 않기 때문에 그냥 제가 간단히 넘어갑니다. 알고 계시면 됩니다.
어, 투기적 주택 수요 조사 강화인데 아까 말씀드린 용산 정비창 구역과 잠실 요쪽. 어, 아까 말씀드린 투기 과열지구 있죠. 삼억 미만도 거래 가액과 무관하게 자금 조달 계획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구월 달부터입니다. 이게 좀 더 강화됐어요. 삼억이 아니라, 삼억 이상뿐 아니라 삼억 미만도 이제 거래 가액과 무관하게 합니다. 이게, 어, 저기 그 개인도 그렇지만 법인도 그렇습니다. 이제는 자금 조달 계획서 무조건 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의 대부분. 대신 이제 비규제 지역은 여기 포함되진 않았어요. 뭐 법인, 법인 같은 경우 다 포함됩니다. 비규제 지역도. 다음은 이제 주택담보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우리 부분 중에 한 부분인데요. 어, 규제 지역 내 이제 주택담보 이제 대출 이제 받을 때는 대부, 그 전에는 무주택자는, 어, 구억 초과, 시가가 구억 초과 받는 경우는 일 년 내 전입 의무, 조정 대상 지역에는 이 년 내 전입 의무였는데, 이제는 주-, 규제 지역, 그러니까 조정 대상 지역이나 투기 과열 지역, 이번에 많이 포함됐잖아요. 만약 청약을 받으셨어요. 나중에 비규제 지역은 이런 의무가 없었는데 의무 없이 육 개월 내 전입신고를 해야 됩니다. 이천 년 칠월 일일부터 시행되기 때문에 그 전에 이제 받았던 것들 있잖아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양주, 인천, 어 뭐 경기도 여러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게 이제 포함됐다고 하면은 이쪽 지역으로 이제 포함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택자 만약 담보대출을 받는다고 하면은 무조건 전입을 하셔야 됩니다. 규제 지역 내 주택담보 이제 취급 시 이제 아까 비슷한 내용인데요. 근데 어 이제 일 주택자는 아까 무주택이고 투기 일, 일 주택자는 주택담보를 대출받는 경우 일 년 이내에 이제 그 했는데 조정 대상 이 년이잖아요. 이게 바뀌었습니다. 규제 지역 내 주택을 구입하기 위해서는 육 개월 이내 기존 주택 처분을 해야 됩니다. 요게 좀 신설이 된 겁니다. 더 강력한 거예요. 근데 요게 요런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로 얘기할 수 있는데 어떤 부분은 그러면 어떻게 파냐 집을. 근데 제가 현장에 있는 사람으로서 보게 되면요, 보통 사람의 심리가 그러니까 투기 수요가 아니라고 하면은 보통 우리가 매매나 전세를 구할 때 보면 매매나 전세 구할 때 내 집이 먼저 나갈 상태가 돼야지 다른 집을 구합니다. 다른 집을 어떻게 먼저 계약합니까? 우리 집, 내 집 언제 나갈 줄 알고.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사는 건데 보통 실수요자분들은 거의 동시 패션으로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반대로 얘기하신 분은 사정도 있겠지만 거의 통상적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은 동시 패션을 지정, 진행, 진행하기 때문에 이 강화가 어떻게 보면은 투기수를 더 줄일 수 있다는 내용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부분도 조금, 어, 이렇게 나올 줄 몰랐는데 보금자리로 좀 이제 대출이 좀 싸잖아요. 전입 의무를 부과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개선된 거는 보금자리로는 대출을 받는 경우 삼 개월 이내 전입해야 되고 일 년 이상 실거주를 해야 됩니다. 조그만 투자도 안 봐주겠다는 거예요. 의무 위반 시 대책을 회수하겠답니다. 이것도 칠월 일일부터 시행, 시행됩니다. 음, 갭투자. 여기도 이제 우리가 말, 말씀, 서두에 말씀드린, 어, 부동산 법이 말고 몰려다니면서 많은 사람들이 갭 투자하는 방식입니다. 이것도 아예 이제 전면적으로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뭐, 이런 내용들은 이제 많이 이제 우리가 그 무주택이나 서민들은 많이 이게 피부에 와닿지 않지만, 여기를 이제 좀 관련된 분들은 요게 조금 많은 상관이 있으실 거예요. 이런 내용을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택 도시 이제 보증받아 전세대출 보증 한도가, 어, 전에는 좀 금액이 높았습니다. 뭐 삼억에서 오억도 있고 했는데 이억 원으로 인하된다고 합니다. 그거 시행되는 거는 내규적으로 어느 정도 하고 나서 개정되고 나면은 그 시행일 이후로 이억 원 인하로 개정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얘기는 뭐냐? 그동안 투기수로 완전히 이제 근절하겠다는 내용이 계속 문재인 정부가 계속 삼 년 넘게 계속 일관되게 했던 겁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뭐 십이월 십육일 대책 이후에도, 어, 부동산 법인으로 바-, 그 전부터 바꿨고요. 그래서 많은 이제 경기도 지역도 안산부터 해서 안산에 신안산선이 들어오잖아요. 그 지역 뭐 군포, 그 외지역들 엄청 많은 그 매매량이 심했고요. 그 얼마 전에 티비에 나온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그 유명한 이제 컨설팅 하신 분들이 많은 사람들을 몰고 다니면서 미리 이제 어떻게 정보를 받는지 몰라도 뭐 그거 자기 노하우겠지만 그쪽 관련된 분이 있겠죠. 받아가지고 거의 근처에 있는 중개업자도 모르는, 그 지방에 있는 중개업자도 모르는, 모르는 상황에서 몰려서 사니까 거꾸로 물어볼 정도 상황이었잖아요. 그런 걸 아예 차단시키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좀 실수자는 조금 좀, 어, 부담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갑자기 투기과열지구 되던가 조정 대상 지역이 되면은 대출받는 게 좀 문제가 될, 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정말 이주, 일 주택이라고 하게 되면 정말 들어갈 거라고 하면 조금이나마 좀 혜택을 좀 주는 방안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것만 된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좀 불만이 좀 사그러지지 않을까 보고 있, 있습니다. 이 첫 번째 제가 설명드렸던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그 보도자료만 보면서는 좀 이해하기 어려울 것 같아서 제가 피피티로 마련했습니다. 두 번째부터 마지막 거는 뭐 크게 어려운 게 없어서 제가 보도자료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 일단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이 내용은 좀 어떠셨나요? 조금, 어, 좀 이해하기 좀 편하게 제가 피피티로 만드는데 좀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이 부로, 이 부에 한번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